한 번 살 때 10년을 바라보고 구매하는 TV. 대충 살 수 없겠죠? TV는 겉으로 보기에는 비슷비슷해 보입니다. LED, OLED 같은 이 안에 들어가는 패널도 너무너무 다양해서 머리가 아프시죠? 오늘 영상 보시면요, 우리 집에 딱 맞는 사이즈, 뭘로 사야 될지, 어떤 패널을 사야 될지, 어떤 브랜드 제품을 어떻게 싸게 살 수 있는지, 비슷한 사양에 20에서 30만원 싸게 사실 수 있는 제품들을 준비했습니다. 저는 4가지 기준점에서 TV를 검색해봤습니다. 첫 번째, 화질, 해상도, 색재현율, 명암비, 밝기 등은 아주 중요한 요소이죠. 두 번째, 사운드, 품질 내장 스피커의 성능과 서라운드 사운드 지원 여부. 세 번째, 스마트 기능, 운영체제, 앱 호환성, 사용자 인터페이스의 편의성. 네 번째, 가격 대비 성능, 제공되는 기능에 비해 가격이 합리적인지 여부도 고려했어요. 자, 크기 먼저 정해보실까요? 안방이나 20평 미만의 가정에서 거실용 TV를 찾으신다면 43에서 55인치를, 30평 이상 가정의 넓은 거실에서 사용하실 화질과 크기를 동시에 잡은 제품을 찾으신다면 75에서 85인치 제품을 고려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첫 번째 TV, 삼성전자 QLED 4K. 화질도 가격도 포기 못하는 분을 위한 최적의 타협점 65인치 기준 100만원 초반대에 구매 가능합니다. 1. 화질, QLED 기술. 우선 QLED 제품은 LCD 패널에 quantum dot 필름을 덧씌운 제품으로 quantum dot 기술을 사용하여 더욱 선명하고 생동감 있는 색상을 구현합니다. 일반 LED TV에 비해 색재현율이 높아 다양한 색상을 정확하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퀀텀 HDR, HDR 콘텐츠를 명암비를 극대화하여 어두운 장면과 밝은 장면에서 디테일을 놓치지 않습니다. 중저가 모델에서는 제공되지 않는 기능입니다. Dual LED 백라이트, 색온도 조절을 통해 더 정확한 색상을 구현하며 다양한 장면에서 일관된 화질을 제공합니다. 이 기능은 주로 QLED 시리즈에서만 찾아볼 수 있습니다. 사운드, OTS Lite, Object Tracking Sound Light. 사운드가 화면에서 이동하는 객체를 따라가는 듯한 효과를 제공하여 몰입감을 높입니다. 이는 일반 LED TV에서는 제공되지 않는 고급 사운드 기술입니다. Q Symphony, 삼성의 사운드바와 연동하여 TV 스피커와 사운드바를 동시에 사용할 수 있어 더욱 풍부한 사운드를 제공합니다. 이 기능은 주로 QLED 모델에서 지원됩니다. 스마트 기능, 타이즌 OS, 직관적이고 사용하기 쉬운 스마트 TV 플랫폼으로 다양한 앱과의 호환성이 높습니다. 타이즌 OS는 대부분의 삼성 스마트 TV에서 제공되지만 QLED 모델에서는 더욱 매끄러운 사용자 경험을 제공합니다. 삼성 스마트 허브, 여러 콘텐츠 소스를 한 곳에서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인터페이스를 제공하여 편리성을 높입니다. 이는 삼성의 스마트 TV 라인업에서 공통적으로 제공되는 기능입니다. 24년식 제품과 비교했을 때도 스펙 상 성능의 큰 차이를 확인하지 못했으며 가격도 약 20에서 30만원 가량 저렴하게 23년식에 아직은 더 합리적인 선택으로 보입니다. 삼성의 다른 TV 모델들과 비교했을 때 뛰어난 화질, 우수한 사운드, 강화된 스마트 기능, 세련된 디자인, 그리고 최적화된 gaming 기능까지 제공하는 모델입니다. 특히 QLED 기술과 dual LED 백라이트, OTS Lite와 Q-Symphony와 같은 사운드 기술, 그리고 4K 120 지원 등은 이 모델의 큰 장점으로 작용합니다. 리뷰 체크해 볼게요.
화질이 선명한 화면으로 설정을 해서 봐야 깨끗해요.
일반적인 표준화면 설정하면 조금 뿌연 느낌이 든다고 합니다. 꼭 참고해 주세요.
저렴하게 잘 구매한 것 같습니다. UHD보다는 역시 QLED가 선명하고 화질이 좋네요. 너무 만족스러워요.
너무 마음에 들어요. 추천합니다. 설치해주신 팀장님의 1인 모두 친절하시고 성의껏 설치해주셔서 TV 시청 잘 보고 있습니다. 사운드 우퍼도 음악 들을 때 좋아요. 감사합니다.
정말 후회 없는 선택을 하셨네요. 자, 이어서 다음 TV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TV, LG전자 울트라 HD LED 중 가장 저렴한 가격으로 구매 가능한 제품. 큰 크기로 구매해도 부담없는 최고의 가성비. LG의 UHD TV 라인업 중에서도 고성능과 다양한 기능을 제공하는 모델입니다. 이 모델이 다른 LG TV와 비교했을 때 가지는 장점을 아래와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4K UHD 해상도 3840x 2160의 해상도로 선명하고 세밀한 화질을 제공합니다. 이는 풀 HD 해상도보다 4배 더 많은 픽셀을 제공하여 더 생동감 있는 화면을 구현합니다. HDR 지원, HDR10과 HLG를 지원하여 밝은 부분은 더 밝게, 어두운 부분은 더 어둡게 표현하여 더욱 생생하고 현실감 있는 영상을 제공합니다. 이는 고급 TV에서 찾아볼 수 있는 기능으로 중저가 모델에서는 찾기 힘든 기술입니다. AI 화질 upscaling, AI 프로세서가 저해상도 콘텐츠를 분석하고 최적화하여 4K 수준으로 upscaling합니다. 이 기능은 역시 주로 고급 모델에서 제공되며 일반 UHD 모델보다 향상된 화질을 제공합니다. 사운드, AI 사운드, 인공지능이 콘텐츠의 종류를 분석해 자동으로 사운드를 최적화합니다. 음성 대사, 음악, 효과음을 각각 최상의 상태로 출력하여 몰입감을 높입니다. 이 역시 일부 중저가 모델에서는 제공되지 않는 고급 기능입니다. 몰입감 있는 3D 서라운드 사운드를 제공하여 영화관 같은 음향 경험을 제공합니다. 프리미엄 모델에만 적용되는 기능입니다. 24년식 9000번대 제품과 비교했을 때는 화질 엔진 소프트웨어 측면에서 조금 아쉽긴 해도 약 20%가량 저렴하기에 가성비 제품을 찾고 계신다면 23년식 제품이 더 좋은 선택으로 보입니다. 직관적이고 사용하기 쉬운 인터페이스로 넷플릭스, 유튜브, 디즈니 플러스 등 다양한 스트리밍 서비스를 쉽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WebOS는 대부분의 LG 스마트 TV에 탑재되어 있지만 최신 모델에서는 더 향상된 성능을 제공합니다. LG Think AI 스마트홈 허브 기능으로 음성 인식을 통해 다른 LG 스마트 가전제품과 연동하여 제어할 수 있습니다. 이는 중저가 모델에서는 제공되지 않거나 제한적으로 제공될 수 있습니다. 다중 사용자 프로필. 사용자마다 개별 프로필을 설정하여 개인화된 콘텐츠 추천과 맞춤 설정을 제공합니다. 이 기능은 고급 모델에서 더 잘 구현되어 있습니다. 연결성 및 추가 기능, 다양한 포트, HDMI, USB 등 다양한 입력 포트를 제공하여 여러 기기를 손쉽게 연결할 수 있습니다. 이는 모든 LG TV에 제공되는 기능이지만 고급 모델에서는 더 많은 포트와 최신 사양을 지원합니다. 게임 모드, 빠른 응답 속도와 낮은 입력 지연을 제공하여 더 나은 게임 경험을 제공합니다. 이는 게이밍에 특화된 모델에서 더 강화된 기능입니다. 리뷰 체크해 보겠습니다.
이 가격대에서 AI로 음향 설정하는 모델이 흔치 않은 듯하여 선택했는데 만족스럽습니다. 친절한 기사님이 오셔서 꼼꼼하게 설치해주시고 테스트까지 해주셨어요.
화질이 너무 좋아요. 색감이 딱 제가 좋아하는 색감이라 매우 만족합니다. 소리도 기대 이상으로 좋아서 깜짝 놀랐어요.
딸이 선물한 TV 덕에 저녁 시간은 TV 앞에서 가족들이 모여 함께 시간을 보냅니다. 사운드바가 있어 집에서 영화 보는 재미가 장난 아니네요. OTT 플랫폼을 아우르는 요즘 TV의 장점을 맘껏 누리고 있습니다. 만족스러운 리뷰들이 많아서 한 번 더 자신있게 소개시켜드립니다. 세 번째 TV, 삼성전자 네오qled 4K. 삼성전자 네오qled 4K는 삼성의 프리미엄 라인업 중 하나로 뛰어난 성능과 다양한 기능을 제공하는 모델입니다. 네오qled TV도 라인업에 따라 성능과 가격의 차이가 있는데요. 65인치 기준 180만 원부터 350만 원까지의 가격대로 분포되어 있습니다. 선정된 22년형 85라인 제품은 네오qled TV 중 보급형 제품으로 고급형인 90라인 대비 사운드 HDR 성능이 조금 부족하지만 가격이 약 100만원 정도 저렴한 200만원 미만으로 구매 가능하기 때문에 매우 합리적이라고 판단을 했습니다. 1. 화질. 네오qled 기술.
Mini LED 백라이트 기술을 사용하여 더 정밀한 밝기 조절과 뛰어난 명암비를 제공합니다. 일반 QLED TV보다 더 높은 밝기와 더 깊은 검은색을 구현할 수 있습니다. Quantum Matrix 기술, 더 많은 dimming zone을 통해 명암비를 극대화하고 더 세밀한 빛 조절이 가능하여 선명하고 생동감 있는 화질을 제공합니다. 기존 QLED 모델과 비교해도 월등한 화질을 제공합니다. Quantum HDR 32X, 더 넓은 색영역과 더 높은 HDR 성능을 제공하여 다양한 콘텐츠를 생동감 있게 즐길 수 있습니다. 일반적인 HDR10 플러스보다 더 향상된 성능을 제공합니다. 2. 사운드 OTS Object Tracking Sound. 화면에서 소리가 나는 위치를 따라가며 사운드를 재생해서 몰입감 있는 음향 경험을 제공합니다. 일반 QLED 모델보다 훨씬 발전된 사운드 기술입니다. Q Symphony, 삼성 사운드바와 연동하여 TV 스피커와 사운드바를 동시에 사용해 더 풍부한 사운드를 제공합니다. 이 기능은 고급 QLED 모델에서만 제공됩니다. Dolby Atmos 지원합니다. 입체적인 3D 서라운드 사운드를 통해 영화관 같은 사운드 경험을 제공. 이는 주로 프리미엄 모델에서 지원되는 기능입니다. 3. 스마트 기능 Tizen OS. 사용하기 쉽고 직관적인 스마트 TV 플랫폼으로 다양한 스트리밍 서비스와 호환됩니다. 네오qled 모델에서는 더 빠르고 매끄러운 사용자 경험을 제공합니다. Multi-view, 화면을 분할하여 여러 콘텐츠를 동시에 시청할 수 있는 기능으로 다양한 작업을 효율적으로 처리할 수 있습니다. 이 기능은 일부 중저가 모델에서는 제한적으로 제공됩니다. SmartThings Hub, 다양한 스마트 가전제품과 연동하여 한 화면에서 제어할 수 있습니다. 이는 프리미엄 모델에서 더 잘 구현되어 있습니다. 음성 인식, 빅스비, 구글 어시스턴트, 아마존 알렉사 등 다양한 음성 비서를 지원하여 음성 명령으로 TV를 제어할 수 있습니다. 4. 디자인, 슬림한 infinity 디자인, 얇은 베젤과 미니멀한 디자인으로 화면 몰입감을 극대화하며 고급스러운 외관을 자랑합니다. 이는 고급 모델에서 주로 볼 수 있는 디자인 요소입니다. 초박형 벽걸이 디자인, 벽에 밀착 설치가 가능하여 TV가 마치 하나의 예술 작품 액자처럼 보입니다. 일반 QLED 모델에서는 제공되지 않는 프리미엄 디자인입니다. 5. Gaming 기능, HDMI 2.1, 4K 120를 지원하여 부드럽고 생동감 있는 게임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AMD FreeSync Premium Pro, 화면 끊김과 tearing 현상을 줄여주어 최적의 gaming 환경을 제공합니다.
이는 고급 모델에서 제공되는 기능입니다. 게임바, 게임 설정을 한 곳에서 조정할 수 있는 전용 모드로 다양한 게임 기능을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기능은 주로 프리미엄 모델에서 제공됩니다. 24년식 동일 라인 제품은 아직 출시된 지 얼마 되지 않아 200만원 중 후반대로 판매되고 있으며 전체적인 스펙을 고려했을 때 가격 대비 큰 차이가 없다고 판단되어 23년식 네오qled 85 라인이 더 알맞은 선택으로 보였습니다. 리뷰 분석해볼까요?
마트에서보다 훨 저렴하게 샀어요. 가성비 너무 좋아요.
화질이 진하면서도 선명하고요. 요즘 TV 좋다는 말이 실감이 나더라고요.
더 높은 등급도 있지만 집에서 보기에는 충분하네요.
LGTV의 터무니없는 가격과 통수 제대로 맞고 삼성으로 급결정. 쿠팡에서 카드 할인으로 대박 할인 받고 주문 하루 만에 설치받았네요. 역시 추가 할인까지 꼼꼼히 챙겨주는 쿠팡, 만족스러운 선택입니다.
결론! 삼성전자 네오qled 4K 기술, 뛰어난 화질과 사운드, 강화된 스마트 기능, 세련된 디자인, 그리고 최적의 게이밍 기능까지도 제공하는 프리미엄 모델입니다. 특히 mini LED 백라이트와 퀀텀 매트릭스 기술, OTS, Q-Symphony HDMI 2.1과 같은 고급 기능은 이 모델의 큰 장점으로 집에서 최고의 엔터테인먼트 경험을 원하는 사용자에게 최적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오늘은 TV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아무거나 고르셔도 정말 후회 없으실 제품들로 준비했어요. 어떻게 도움이 좀 되셨나요? 이제 가벼운 마음으로 TV를 골라보아요. 제가 추천해준 제품 중 본인 상황과 여건에 맞는다면 충분히 만족스러운 구매가 될 거라 믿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제품 중에 괜찮게 보신 제품이 있으시다면 영상의 더 보기란과 고정 댓글을 확인하시면 좀 더 자세한 내용을 살펴보실 수 있으며 참고 부탁드립니다. 전자제품은 싸다고 아무데서나 구입하시면 반품 및 환불이 제때 안 되고 정품이 아닌 비급 제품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추천드린 공식 업체를 통해 구입하셔야 저렴한 가격에 로켓 배송과 무료 배송, 안심 케어 서비스 등 다양한 혜택을 받을 수 있고 반품 및 환불, 교환할 때에도 신속하게 받아볼 수 있습니다. 이 포스팅은 쿠팡 파트너스 활동의 일환으로 이에 따른 일정액의 수수료를 제공받습니다.
I let you go, going my way. I don't know where from here. Here I go, so darling, you keep chasing flies. I'm still here, no one can stop me now. Yeah.